처음 내용이 뭐냐면 도피성, 도피성, 예, 도피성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하나님은 사람을 죽인 사람에 대해서 벌 결정이 있어요. 사람을 죽인 사람은 반드시 어떻게 해? 법 보니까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보니까 민수기 35장 31절, 사람을 죽인 사람, 그러니까 사람을 죽인 죄를 범한 사람은, 범한 이 고살자, 그러니까 알고도 사람을 죽인 사람, 알고도 사람 죽인 사람, 그 생명에 그러니까 벌금 돈 받지 말고 반드시 그 사람은 죽여 말이에요. 사람을 죽인 사람은 반드시 죽여. 그건 용서 안 돼. 돈 뭐 벌금 돈 주고 해결 안 돼 말하는 거예요. 왜 이유가 뭐냐면 생명에 대해서는 반드시 생명 가지고 갚아야 되기 때문에 그 사람을 죽인 사람은 반드시 죽여라 말하는 거죠. 그러면 누가 죽이는가 하면 만약에 예를 들면 죽은 사람의 가족 있다. 죽은 그 사람의 가족이 내 아들이 죽어, 아니면 내 뭐 형이 죽어, 그러면 내가 누구 찾아가고 그 사람 잡아서 죽일 수 있게 법 세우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혹시 내가 죽일 마음이 없어. 근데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때도 똑같이 죽여. 그러면 안 돼. 왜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은 공의 때문에 아주 이거 잘 보고 정말 이게 알고도 죽여 사람하고 그다음에 모르고 실수로 죽여, 이게 좀 달라요. 죄 크기가 달라요. 근데 하나님이 무조건 똑같이 죽여 죽여 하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미리 이와 같이 혹시 실수로 잘못 죄를 범했을 때, 사람을 죽였을 때 그 사람에 대해서 용서해 주기 위하여 미리 법을 세웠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도피성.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예, 도피성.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이제 그 광야 40년 끝난 후에 다 이사 와서 다 옮겨가지고 땅을 땅 차지해가지고 살 때 반드시 미리 그 땅 가운데 하나, 둘, 세 군데, 하나, 둘, 세 군데, 그다음에 강 건너편에 또 하나, 둘, 세 군데 합해서 합해 여섯 곳을 미리 도피성 세워두라고 하나님이 명령해요. 이유가 뭐냐면 이 도피성을 세운 이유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4절 말씀입니다. 사람을 죽인 자가 그곳 도피 곳에서 하여 살만한 법 때가 언제냐 하면 이러하니 곧 누구든지 원래 원수 마음 없이 모르는 중에 그 이웃을 죽인 일 있을 때, 나는 진짜 죽일 계획이 없어. 내가 미리 준비해가지고 다 준비해가지고 자, 내가 미운 사람 때문에 죽여야겠다 계획을 세운 거 아니고 혹시 그냥 실수로 죽였을 때 그 같은 일이 생기면 도피고 가서 도망가 있어. 이유 뭐냐면 죽은 사람이 가족이 보고 누구야 잡아서 죽이면 안 돼 때문에 미리 알고 이렇게 도망가 있단 말이에요. 자, 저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올려보세요. 5절. 5절. 예. 예를 가령 사람이 그 이웃 사람과 함께 나무를 벌목 나무를 배 이렇게 하는 사람 이제 숲에 들어가서 손에 그 도끼 있잖아요. 도끼 치는 거 도끼를 가지고 나무를 하고 찍을 때 도끼 자로 이 도끼가 새 도끼가 해가지고 한 이게 쏙 빠져가 죽었다. 그럼 나는 죽일 계획이 없어. 그냥 일 열심히. 근데 이게 쑥 빠져가지고 옆에 사람 다 죽었다. 그럼 나 뭐 죽여 아니고 아니야, 나 열심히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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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근데 이게 휘 다 죽었다. 그러면 나는 실수 때문에 내가 그러나 내가 책임 죽었단 말이야. 그때 내가 빨리 도망가서 그 도피성에 들어가면 그때 그 안에 있는 제사장 왜 도망와? 이유 뭐 물어봐. 나 사람 죽일 계획 없어. 근데 실수 이렇게 막 하다가 휘 다 죽었다. 때문에 나 죄 없어. 때문에 나 이 내용에 대해서 잘 판단, 재판 도와주세요 부탁하면 잘 보고 살려줘. 예, 법이 만들었다 말하는 거죠. 이 같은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왜 이와 같이 법을 세워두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기 때문에 똑같이 사람을 죽여 똑같이 무조건 죄 안 된단 말이에요. 그 안에 숨은 뜻이 알고도 죽였는가 아니면 모르는 중에 실수 때문에 죽였는가 따라서 하나님 그 마음 안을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걸 보고 판단해 필요 있다면 사람은 몰라요. 사람은 구별하기 어려워요. 왜 겉만 봐. 아니 마음을 사람은 구별하기 어렵기 때문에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무조건 아니고 그 안에 숨은 뜻을 구별하기 위해서 하나님 이와 같이 법을 세워두었다 말하는 거죠. 자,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사람이 혼자서 일을 해요. 그래서 큰 나무 이렇게 큰 거 이렇게 막 무거운 거를 혼자 이렇게 뒤에 들고 해가지고 이렇게 옮기는 거예요. 옮겨. 그래가지고 가져와서 여기다 세워두고 또 가가지고 또 큰 나무 이만한 걸 들고 가지고 또 이게 옮겨 세워두고. 근데 왔다 갔다 하는 중에 어떤 사람이 보고 아이고 혼자서 힘들어 일 내가 도와주 생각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막 하고 있는데 뒤에 와가지고 내가 도와줄게 하고 들었어. 근데 아 넘어져요. 모르고 이게 넘어졌어요. 근데 이게 나무가 굴러가서 팡 쳐가 이게 막 함께 우 굴러가서 사람을 세 사람 죽였네. 아 그래가지고 야, 이 사람이 왜 너 때문에 야 넘어져가지고 굴러가지고 사람이 세 사람 죽었다. 아, 큰 실수, 큰 실수. 근데 이 사람은 내가 그냥 도와주고 싶은 마음, 도와주고 싶어 때문에 도와주는데 아 실수해가지고 오히려 사람이 세 사람 죽었다. 아, 충격. 그래가지고 막 그냥 야 때문에 사람이 죽어. 새. 야, 야, 내가 정말 난 도와주고 싶어 때문에 근데 방법 없네 죽었단 말이야. 기막힌 일. 자, 두고 어떤 사람은 이제 두 사람이 친구. 근데 한 사람이 미워 죽어 막 미워. 근데 그냥 참아왔다. 어느 날 하면 이제 구경 보니까 이게 여기서
밖으로 나갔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왔다 보고 있다.
오, 떨어져 죽었다. 근데 누가 본 사람 없어. 어? 본 사람 없어요. 그냥 <laughs> 죽었어. 피해가지고. 그러면 하나님 입장에 사람들은요, 앞에 세 사람 죽은 거 이 큰 죄 같아요. 근데 뒤에 이 사람은 누가 본 사람 없고 나 뭐 특별히 사람 죽일 뭐 그런 계획 없어. 나 모르고 그냥 혼자서 가만히 있다가 또 죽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알아. 맞아요. 때문에 하나님 입장에서 세 사람 죽은 거 이거는 정말 사람들이 볼 때는 너 큰 죄 말. 그러나 하나님 입장에서는 아니야. 그 사람은 너 도와주기 위해서 열심 마음, 좋은 마음 가지고 도와주는 중에 실수 생겨. 그거에 대해서는 죄 없어. 그러나 너 와가지고 훅, 야, 죽었다. 너 죄 코. 너 죄 코 말해. 왜 이유 뭐 알고도 죽여 계획 가지고. <clears throat> 그래서 어제 화요일 날 우리 하나님 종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리는 날 했어요. 하나님 종 모여가지고 이렇게 네 사람 모여서 함께 예배 중에 내가 이제 웃기는 이야기 했었어요. 이렇게 길이 있는데 나 혼자 이제 서 있는데 이렇게 길이 있고 길이 큰 길에 큰 차가 휘 지나가요. 근데 아이가 모르고 자전거 해가지고 이렇게 막 자전거 타고 와. 그런데 내가 서 있는데 보니까 이렇게 차가 와. 근데 아이가 모르고 이렇게 가는 게 자전거 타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요? 아, 안 돼! 하고 탁 잡아. 맞아요? 잡아. 그러면 괜찮아. 근데 보고 다 있다가 보면 와. 근데 죽었다. 아이가 자전거 타고 가다가 죽었어요. 내가 보고 알고도 막아주고 않고 그냥 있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볼 때, 나 잘못 뭐, 나 가만 뿐, 나 실수 잘못 없어, 가만. 나 근데 하나님 봐, 뭐 하나님, 네가 죽였다. 네가 보고도 딱 했으면 살려줘 파, 맞아요. 내가 하면 살파. 근데 그걸 이렇게 하지 않고 때문에 하나님 입장 뭐예요? 너 죄 말해요. 맞아요? 다 해서 살려주면 좋은데 그냥 마음에 없어, 관계없어 생각 가지고 그 외면하면 결국 하나님은 보고 마음 안에 양심 하나님 다 알아요. 맞아요. 그러면 나 잘못 뭐 말 어려워요. 나 잘못 뭐, 나 가만 뿐, 가만 뿐 아니에요. 하나님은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 같은 일에 대해서도 반드시 너 죄 있다. 네가 사람을 죽인 것 같다. 네가 사람 죽인 것 같아. 말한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사람의 마음을 볼 수 있, 맞아요. 근데 사람은 몰라. 사람은 봐 못하기 때문에 겉만 보고 뭐 너 잘못 없어. 그냥 가만 가만 뿐 때문에 너 죄 없어. 그러나 하나님은 보고 계셔서 마음 안에 모든 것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정말 도와주기 위해서 힘껏 도와주는 중에 실수 있는지 아니면 처음부터 미운 마음 때문에 후 했는지 하나님 다 알고 계신다 말하는 거죠. 때문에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서 죄 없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살아야 돼요. 정말 스스로 돌아보고 내가 정말 죄 없나? 아니면 내가 정말 죄가 있나? 스스로 잘 분별 못하면 스스로 깨닫지 못해서 나 죄 없어. 나 괜찮아. 나 실수 뭐 잘못 없어. 그렇게 계속 생각하고 살아요. 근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너 계속 죄, 계속 죄, 너 계속 죄. 근데 사람은 스스로는요, 스스로는 나 죄 없는 줄 알아요. 죄 없는 줄, 나 깨끗해. 나 거룩하고 나 문제 생겨 없고 나 스스로 하나님의 부끄러움 없는 줄 알고 살아. 그런데 하나님은 보고 너 죄 다 하면 그 사람이 세상에서 제일 불행한 사람이에요. 불행한 사람이에요.
내가 죄를 범하는 중에 있는 줄을 모르는 사람, 큰 문제예요. 나는 깨끗한 줄 알아요. 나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아, 난 깨끗하고 문제가 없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는 일을 계속 중에 있기 때문에 죽으면 천국 들어가 파, 충분히 들어가 파 생각. 근데 마지막에 하나님 입장에서 너 왜 계속 깨닫지 못하고 계속 죄 범하, 결국은 죽어. 너 나 너 구원 주지 못해. 그러면 아니 나 뭐 잘못, 나 뭐 가만 뿐 말해요. 어떻게 돼요? 하나님 그거에 대해서 용서 주기 안 돼, 말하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가 할 일이 뭐냐면 스스로 항상 나를 돌아보고 혹시 내가 실수 아닌가? 혹시 내가 하나님 앞에 죄 범하는 중 아닌가? 스스로의 행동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항상 조심하기 위해서 생각하고 고민하고 깊이 더 판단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정말 부끄러운 죄인으로 살 수 있다는 걸 기억해야 한다 말하는 거예요.
아멘.
오늘 말씀에 도피성 문제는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용서해 주고 살려주기 위한 법으로 세운 법이에요. 맞아요. 그러나 이 귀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스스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혹시 사람들이 나를 비난하고 나를 미워해도 스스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담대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요, 어떤 사람은 나 깨끗하고 거룩 괜찮아 스스로 생각해. 그러나 하나님이 보실 때 계속 죄를 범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 방법 뭐예요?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나를 항상 돌아보고 나를 항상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게 지키기 위해서 회개하고 생각하고 내 행동이나 문제에 대해서 스스로 잘 판단할 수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누구든지 실수도 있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죄를 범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스스로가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하는 말씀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스스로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되면 안 돼요. 스스로 깨닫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아멘.
때문에 하나님 말씀 중에 사람이 스스로 깨끗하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 행위를 살펴보신다 하는 말씀이 있어요. 맞아요. 내가 스스로 나 괜찮아, 나 깨끗해, 나 문제 없고 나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다고 생각하고 살지만, 그러나 그 사람의 행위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계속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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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걸 잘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믿음을 잘 지키기 위해서 항상 보고 고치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도피성 성 하나님이 미리 준비해 두신 실수 잘못한 사람을 위해서 살려주기 위한 하나님의 법을 세워 주셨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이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를 받지만 스스로 내 죄가 있나 없나 스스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깨끗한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계속하여 죄를 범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기억하고 나를 돌아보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깨끗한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밤 수요 예배에 참여하여 주시는 말씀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하여 죄를 회개하고 더 깨끗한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항상 열심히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